엄복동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습니까?
네, 봤죠.
그 영화는 간단하게 한 줄 평하자면
자전차왕.
이가 애만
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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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썼는데 애쓰다가 만 영화죠. 안타까운 영화 맞습니다.
아,
네, 네,
안타까워요.
자, 엄복동.
아, 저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냥 똥이죠.
네, 딱 한 줄 평으로 또. <laughs>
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자, 우리 전찬일 평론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어, 요즘 영화계가 어렵잖아요. 영화관을 못 가니까 사람들이 안 가고.
음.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일거리가 지금 많이 줄어들어서 지금 상당히 기분이 언짢습니다.
음.
네, 라이너 일구 어서 오십시오.
아, 네. 망해버린 라이너 일구입니다.
아, 망했어.
아, 왜, 왜 망할까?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영화 얘기를 좀 한번 해볼 텐데요. 이번 주말에 집에서 볼만한 영화 하나씩 좀 추천해보면 어떨까요?
네,
음, 집에서 보는 영화.
예, 그럼 저부터 하나 추천하겠습니다.
예. 네.
달라스 바이어스 클럽.
네네.
음.
아, 이거 보면은 굉장히 더 재밌을 거예요. 요즘 같은 시기에 아주 흥미롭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진단 키트랑 관련이
그 에프디에이와 관련이 있거든.
아,
You've tested positive for H I V.
I need it.
It doesn't work that way, Mister Woodruff.
It's better than what you is. Welcome to the Dallas Buyers Club.
자, 그럼 이 주말에 볼만한 거. 진짜 이거 한번 보면 재밌을 거다.
선생님 먼저 하세요.
뭐 의미가 있어도 좋고 재미가 있어도 좋고.
아니 저는 뭐 저 재미와 의미에서 이제 의미 쪽으로 좀 비중 있는 사람이라 제가 계속 이 방송에서 하고 싶은데 못한 그 생일이라는 영화를 또 강조하고 싶어요.
네. <laughs> 야, 집요하시네.
생일?
이거 지금 한 달째 이 얘기 하시잖아.
집요하죠. 네. 왜냐하면 저는 이제 그 영화를 보면서 좋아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영화가 세월호에 관한 영화인데
아. 네.
네.
단 한 번도 세월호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음.
아, 그 영화에서는요.
네네. 그러니까 세월호에 대한 영화인데 세월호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으면서 결국에 우리가 그 죽어간 자, 먼저 떠나간 자에 대해서 어떻게 애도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아주 고급, 예, 고급스러운 영화라고 저는 생각해서 작년에 이제 베스트 영화 중에 그 손가락 안에 뽑았는데
어. 아, 애도의 방법. 아. 본의 아니게 여기 또 각이 설 것 같습니다.
왜요?
우리 라이너 일구는 생일이라는 영화를 안 좋게 평가하거든요.
<laughs> 별로 안 좋아.
네.
아, 이제 안 좋게 평가하는 건 아니고, 물론 이제 세월호를 다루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어떤 의미에서요?
음.
어렵고, 그리고 이 문제를 다루는 그런 태도 이런 건 좀 좋았지만 너무 예측 가능한 영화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너무 좀 전형적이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이렇게, 예, 그렇죠. 좀 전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서운하진 않으십니까?
아니 그 영화를 전형적이라고 하는 거에 동의할 수 없는데 그 비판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일정 정도 인정하니까요.
네. 음.
네.
저보다 훨씬 수준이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막
음.
아.
많이 씹어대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이게 영화 보기가 확실히 다른 거예요.
<laughs> <laughs> 어.
그리고 달라야 됩니다.
어.
영화 보기는요.
어.
가령 뭐 어떤 영화 평론가가 이 영화를 이렇게 봤다고 따라서 보는 게 아니고 어, 뭐 그 사람은 그렇게 본 거고 어?
아, 그건 그렇죠. 그건 그렇죠.
음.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예, 좀 많이 달라서 저는 그래서 더 우리 저 라이너 씨랑 같이 이렇게 호흡 맞추는 게 더 재밌어요.
근데 얘는 유독 더 그렇지. 예, 유독 더 그래, 얘는. 어.
아.
응?
어. 아무튼 라이너 일구는 수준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말
아, 그렇게 해야 방송이 재미죠.
그럽니까? 아이고, 알아서 하세요. 저는 뭐 원래 그렇게 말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laughs> 알아서 하세요.
자, 라이너 일구님은 뭐 추천하실래요?
아, 저는 사실 이 전염병 이런 감염병 관련된 영화로는 컨테이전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컨테이전.
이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이 영화는 한번 좀 보시는 거를 저도 좀 추천을 드리는데, 어, 왜냐면 이 영화를 보고 우리 더 절망합시다 이런 게 아니라 이 영화를 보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여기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사람이
네. 네.
음.
나와요.
아.
거, 여기서는 이제 비슷해요. 지금 우리 코로나처럼 여기도 바이러스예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네.
음.
어, 처음에는 이 바이러스의 정체를 몰라요. 근데 나중에 가면은 이게 사실은 홍콩에서 시작된 그런 바이러스, 특히 박쥐로부터 시작된,
음.
오, 그래요?
어, 그거 나와요.
예, 그러니까 예, 그게
와.
예.
나오거든요.
라이너 씨는 이제 컨테이전을 추천했는데 옆에서 지켜보는 전찬일 평론가는 야, 그거야말로 전형적이다 임마.
음.
이런
아니,
<laughs>
표정입니다.
컨테이전은 저, 뭐 저는 사실은 영화를 보지 못해서 뭐 멘트를 하기는 어려운데 조, 좋은 영화라고는 들었고요.
음.
또 지금 마치 코로나십구랑 연관이 돼가지고
음.
음.
계속 회자되는 영화잖아요.
어.
그 덕에 또 이제 감기도 저기 회자되는데 감기는 뭐 컨테이전만큼은 인정 못 받으면 욕을 좀 많이 먹고 있는데,
음.
아이, 감기는 아니라니까요.
네, 그런데 그 피드백 온 문자 보면은 아, 이렇게 라이너가 막 하도 쓰레기라
<laughs>
어, 어.
그래서 한번 봐봤는데 뭐 쓰레기는 아니더라라고 누가 보내주더라고요, 저한테.
어. 어.
저는
아, 저는 이제
아.
그런 거 확인하지 않는데, 왜 그래서
감기를 쓰레기라고 한 건 아니고요. 저는 이제 천만
어.
해운대 감기 둘 다 싸우기라고
쓰레기, 예.
어.
그랬잖아요.
천만 쓰레기. 아니, 감기는 쓰레기까지는 아니고 아주 형편없는 영화.
그래서 내가 쓰레기는 아니다.
아, 형편없는 영화.
네.
야, 그게 딱 차등이 있네.
아, 그럼요.
예.
저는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아, 형편없는 영화, 쓰레기, 오물.
그래서 제가
아, 그렇죠.
예.
오물.
어.
저 윤제균 감독한테 한번 연락해서 라이너하고 자리를 제가 한번 만들 생각입니다.
오물급.
네 영화를 쓰레기라고 한 친구가 지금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유튜버인데, 영화 유튜버인데 한번 만나서, 아니 우리끼리 한번
야, 못됐다 진짜. 그 누구를 위한 자리입니까, 그 자리는?
본인을 위한 자리지, 본인을 위한 자리.
뭐, 뭐 그, 아니죠.
<laughs>
라이너하고 이제 그러면서 또 가까워지는 거잖아요.
네.
평론가랑 감독은 좀 멀리 있는 게 낫지 않습니까?
멀리 있는 게 필요해서 제가 예전에 멀리 있었더니
예.
음.
욕을 하더라고요. 성격 나쁜 걸로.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가깝다고 좋은 나쁜 영화를 좋은 영화라고 하면 안 하면 돼요. 그 정도는 안 하면서 살아왔으니까.
음.
그래서 한동안 멀리
어.
근데 나쁜 영화를 나쁜 영화라고 말 못 할 거 아니에요.
있더니
그건 못하지.
그러면 그러니까 살살하는 거죠.
네. 살살.
아, 그러면 안 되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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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래서 보통 멀리 합니다.
어,
근데
아.
살살한데.
멀리 하다 보면 진짜 그런 일이 벌어요. 성격 나쁘다는 소리 많이 듣게 됩니다.
아.
어.
그거 감안해야 돼요.
아, 그래요?
제가 그, 그 악질 경찰이라는 영화 나왔을 때 그 아저씨의
악질 경찰?
아저씨, 네.
아.
네.
감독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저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저랑 이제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어. 네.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거든요.
네.
그리고 저는 리뷰를 할 때 제가 엄청 깠어요.
어. 아, 예.
아, 살아있네.
그래야 됩니다. 네.
아, 그래야 된대.
네. 아 근데 그게 감독님을 위한 제, 제가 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성의 표시는 정말 가루가 될 때까지
위한 길이고. 어.
아.
최선 나의 모든 능력을 다해서 깔 건 다 까자.
아, 그게 배려야. 아, 하, 하지만 전찬일 평론가는 뭐 하나 얻어먹으면은 <laughs>
칭찬할 건 하고.
살살살살.
대중들을 배신할지언정.
어, 아까 아, 아 배신은 안 하고요. 이런 건 있습니다. 뭐 살살한다라는 거는 장점은 조금 세게 해주고 단점은 좀 살살한다는 의미인데, 예.
음. 그게 나쁜 거죠. <laughs> 네, 전형적으로 나쁜 거죠.
그거는 저, 저, 저보러 이제 꼰대라 그러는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맛이 가서 그런 거고요.
네.
저도, 저도 영화평론 이십칠 년 중에 한 십몇 년은
네.
아,
독설의 대한민국
아.
엄청나게.
대표 독설 평론가였는데 어느 날
아, 네네.
음.
반성을 했어요.
음.
아.
자, 시간이 다 됐으니까 끝으로 짧게 정영진 추천작 하나 들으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아, 저는 그러면, 음, 아까 그 소더버그 얘기가 나왔으니까
네.
음.
아마 스티븐 소더버그가 그 케빈에 대하여를 만들었죠?
그,
케빈에 관하여는 소더버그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좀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케빈에 관하여? 소더버그 아닌가요? 아, 그렇습니까? 만약에 그렇다, 네.
제가 네 말씀하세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그러면 케빈에
네.
음.
대하여.
네.
케빈에 대하여.
Boy, just sweet. Big shock.
아, 너무 관하여요, 대하여요?
케빈에 관하여로 돼 있을 거고 아마 저기죠. 저기 그 틸다 스윈턴 틸 대화입니까?
케빈에 대하여예요. 가만히 계세요. 예, 예, 예.
아, 아, 틸다
틸다 스윈턴 나온 그 영화 말하죠.
네네.
스윈튼 맞습니다.
그렇죠?
네.
제가 봤는데 사실은 봤는 아니 괜찮은 영화예요.
각자 하나씩 추천. 아, 별로예요, 이거?
그 칸에서도 나왔고 네, 좋은 영화입니다.
아, 괜찮아요? 어. 다음 주에 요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보신 거를 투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그렇지,
네.
네. 자, 작품 네 개 다시 한 번만.
그렇지. 네.
저는 케빈에 대하여, 최욱은
네, 그리고 최욱 씨는 달라스 바이어스 클럽.
스클럽,
저는 컨테이전.
컨테이전,
네, 전찬일 평론가님
저는 생일이었습니다.
생일.
생일.
어.
네.
자, 여러분들 보시고 어떠셨는지.
야, 이 재밌겠네. 알겠어요. 전찬일 평론가님 그리고 라이너 일구였습니다.
라이너잖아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